안녕하세요. 카페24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취소, 교환, 반품 방법과 환불 시 주문에 사용되었던 혜택 반환 및 배송비 차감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주문 취소는 상품을 배송하기 전에 고객이 구매를 취소하는 경우나 혹은 상품의 품절, 상품 불량, 배송 불가 지역 등의 사유로 고객에게 상품을 발송할 수 없는 경우에 진행되는데요. 카페24에서는 실제 발송 상태와 상관없이 카페24의 주문 상태가 상품 준비 중, 배송 준비 중, 배송 대기와 같이 배송 중 이전일 때 진행돼요. 반품의 경우 배송 후 고객 변심으로 반품을 요구하거나 상품 불량 등의 사유로 반품을 요청할 때 진행되는데요. 카페24에서는 실제 발송 상태와 상관없이 카페24 주문 상태를 기준으로 배송 중, 배송 완료일 때 진행됩니다. 즉, 실제 발송이 나가지 않았더라도 카페24의 주문 상태가 배송 중이라면 전산상의 처리는 반품으로 처리해 주셔야 해요. 처리를 위해서는 우선 주문 대시보드 영역에서 처리하고자 하는 주문 번호를 검색하여 주문 상세 정보로 접속해 주세요. 이후 우측의 주문 상태에 따라 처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측의 주문 상태가 입금 전, 상품 준비 중, 배송 준비 중, 배송 대기라면 주문 취소를, 배송 중, 배송 완료 상태라면 상품 반품을 클릭해 주세요. 주문 상태에 맞게 주문 취소 혹은 상품 반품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취소, 반품 처리 페이지로 이동되어 이때 취소하려는 상품을 선택하고 우측의 취소 접수 혹은 반품 접수를 클릭해 주세요. 아래의 취소 접수, 반품 접수 영역에서 구분을 선택 후 사유를 입력해 주세요. 이후 환불 방식 항목에서 주문에 사용되었던 혜택 및 배송비 차감 방법에 대해 설정할 수 있어요. 만약 금액을 수정하는 칸이 노출되지 않을 경우 우측의 상세 보기를 클릭해 주세요. 해당 영역에서 환불 금액을 수정하여 환불 처리가 가능해요. 환불 시 왕복 배송비 등을 차감하여 환불하고 싶으시다면 배송비 적용 여부 항목이 있어요. 주문 시 배송비를 결제했다면 주문 배송비 환불 부분에서 주문 시 결제된 배송비에 대한 환불 금액을 입력할 수 있어요. 해당 금액을 0원으로 입력하게 되면 주문 시 결제되었던 배송비는 환불되지 않습니다. 만약 주문 시 발생되는 배송비 외의 상품을 반품 교환하는 과정에서 상품을 수거하고 재발송하면서 추가적으로 발생된 배송비를 받아야 한다면 반품 배송비 적용해서 추가로 부과할 배송비 금액을 설정할 수 있어요. 고객 부담으로 설정하게 되면 실제 환불 금액에는 영향이 발생되지 않아요. 만약 환불 금액에서 제외 후 남은 금액을 환불하시길 원하신다면 환불액에서 차감해 구매자에게 부과할 추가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만약 주문 시 배송비가 2,500원 결제된 주문건에 대해 배송 후 반품이 이루어져 최초 주문 배송비 2,500원과 상품 회수하면서 발생된 반품 배송비 2,500원 총 5,000원을 차감원하신다면 주문 배송비 환불은 0원, 반품 배송비 적용에서는 환불액에서 차감 2,500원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만약 무료 배송비 적용된 주문건에 대해 위와 같이 주문 배송비, 반품 배송비 총 5,000원을 차감 원하신다면 반품 배송비 적용에서 환불액에서 차감 항목의 금액을 5,000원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배송비 적용 여부의 설정이 완료되면 회원 등급, 쿠폰 적립 취소 여부를 통해 주문으로 인해 지급되는 적립금의 취소 여부를 설정하실 수 있고, 제휴, 상품 등급, 쿠폰 할인 등 주문 발생 시 적용되었던 할인을 취소할 것인지 설정하실 수 있어요. 위의 항목에서 설정한 금액에 따라 현금 카드 결제액의 최대 환불 가능 금액이 설정되게 됩니다. 또한 주문 시 사용되었던 적립금이 있다면 사용된 적립금 반환 영역에서 반환할 적립 금액을 입력할 수 있어요. 반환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주문건이 환불 완료로 변경되었을 때 구매자에게 적립금이 반환되게 됩니다. 또한 현금 카드 결제액 항목에서 고객에게 환불해야 하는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고, 고객이 주문 시 사용한 적립금과 예치금에 대해서는 각각 사용된 적립금 반환, 사용된 예치금 반환 항목에서 얼마를 반환하실지도 설정하실 수 있어요. 환불 정보를 입력한다고 자동으로 환불되지는 않기 때문에 계좌이체는 운영자님이 직접 진행해 주셔야 해요. 이후 환불 방식 상세 정보에 환불 방식에서 환불 수단을 선택하고 환불 금액에서 확인되는 금액이 실제 환불이 진행되는 금액이 맞는지 확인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취소 반품 접수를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접수 처리를 완료해 주셨다면 해당 선택한 환불 수단으로 환불 처리를 진행해 주셔야 해요. 무통장, 가상계좌의 경우 운영자님께서 직접 구매자에게 무통장 송금 처리를 해주셔야 하며 카드, 휴대폰, 간편결제, 실시간 계좌이체는 주문 상세정보 페이지에 우측의 결제 수단 탭을 클릭 후 우측에서 노출되는 카드 전체 취소, 부분 취소와 같은 결제 수단에 맞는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취소 처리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후 다시 주문 CS 탭에 환불 탭을 클릭해 주시고 환불 완료 처리를 해주시면 주문건의 상태가 취소 반품 완료 및 환불 완료로 변경되어요. 단 반품의 경우 수거 완료 처리 후 환불 완료 처리가 가능하며 반품 탭에서 수거 완료 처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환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품절, 상품 불량 등의 사유로 고객에게 동일 상품 혹은 다른 상품으로 발송해야 하는 경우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주문 상세 정보 페이지 우측의 상품 교환 버튼을 클릭하여 교환 처리 페이지로 이동해 주세요. 만약 발송 전이나 판매자 과실로 인한 교환으로 동일 상품으로 교환하고 환불 금액의 변경이 없다면 동일 상품으로 교환을 체크해 주세요. 이 방법의 경우 동일한 상품에서 옵션만 변경하여 교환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만 동일 상품으로 교환은 환불 금액 변경이 불가하기 때문에 배송비 차감 등 환불 금액 변경이 필요하다면 교환 상품의 추가를 진행해 주세요. 이 방법의 경우 주문한 상품과 동일 상품 옵션으로 교환이 가능하며 환불 금액을 수정할 수 있어요. 다만 옵션 변경은 어렵기 때문에 옵션 변경 및 환불 금액을 변경해야 하거나 주문 상품과 전혀 다른 상품으로 교환해야 한다면 교환 상품 선택을 통해 원하는 상품을 직접 선택하여 교환 처리를 진행해 주세요. 원하는 상품을 검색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상품 추가 완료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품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교환 상품에 대해 추가 할인이 진행되거나 교환 상품에 대한 상품, 등급 적립금 지급 예정 금액을 확인해주세요. 모든 정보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우측의 교환 접수를 클릭해주시고 환불 방식에서 환불 금액을 수정해주시면 돼요. 교환의 경우 기존 주문 상품을 취소하고 교환 상품을 추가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환불 방식 영역을 설정해 주셔야 하며 해당 영역에서는 주문 상품에 대한 환불 금액을 설정하실 수 있어요. 만약 배송 후 교환 처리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으로 주문 상품 발송 및 수거를 하면서 발생되는 배송비를 차감해야 한다면 배송비 적용 여부에서 주문 배송비 환불 및 반품 배송비 적용 금액을 입력해 주실 수가 있어요. 또한 주문 상품 시 사용되었던 적립금을 교환 상품에 적용하고 싶으시다면 사용된 적립금 반환에서 반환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후 교환 상품에 대해 발송 처리를 진행하며 추가적으로 발생되는 배송비가 있다면 아래의 결제 금액 영역에서 배송비 항목을 배송비 적용으로 선택하여 추가 부과시킬 배송비를 입력해 주실 수 있고, 보유하고 있는 적립금을 추가 사용 원하신다면 적립금 사용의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위에 주문 상품에서 반환된 적립금을 사용 원하신다면 적립금 반환 예정액 사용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모든 정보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교환 접수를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접수 처리를 완료해 주셨다면 추가 결제 환불 금액에 따라 입금 확인 및 환불 완료 처리를 진행해 주시면 주문건의 상태가 교환 완료로 변경되게 됩니다. 입금 처리의 경우 주문, 입금 전 관리에서 가능하며 환불의 경우 해당 선택한 환불 수단으로 환불 처리를 진행해 주셔야 해요. 무통장, 가상계좌의 경우 운영자님께서 직접 구매자에게 무통장 송금 처리를 해주셔야 하며 카드, 휴대폰, 간편결제, 실시간 계좌이체는 주문 상세정보 페이지의 우측의 결제 수단 탭을 클릭 후 우측에서 노출되는 카드 전체 취소, 부분 취소와 같은 결제 수단에 맞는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취소 처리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후 다시 주문 CS 탭의 환불 탭을 클릭해 주시고 환불 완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취소 교환 반품 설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